안녕하세요. 박준수의 박준수입니다. 아까 전에 이제 생존신고 영상 찍고 이제 어 이 편 다시 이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뒤에 보시면은 네, 약간 뒷배경이 달라진 걸 아실 수 있으실 텐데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사를 했습니다. 제가 원래 이제 아파트 이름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제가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까지 살아왔던 그 집에서 이제 제가 그때 아파트 이름 안 말씀드리고 이백일 호에 살았어요. 근데 어, 거기로부터 이제 호수도 똑같고 동수도 똑같고 이제 층만 여덟 개 층 올라와서 이제 어, 그 천일 호로 오게 되었습니다. 어, 네. 그리고 그래서 뭐 결국 집 구조는 똑같긴 한데 제가 이제 방을 다른 방으로 옮겼어요. 그래가지고 짐 같은 거는 보시면 똑같은 거를 보실 수 있으세요. 여기 이런 책 같은 것들하고. 그리고 이제 제가 안 올린 이유는 말씀드렸는데 안 올린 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뭐 많은 일은 없었고요. 제가 그때 마지막으로 올린 게 아마 육 학년, 초등학교 육 학년 때로 기억을 하는데 어, 그때 이후로 간단히 제 근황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그, 어, 초등학교 때 전교회장을 했었고, 어, 초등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이제 여기 저희 중학교에 오게 된 다음에 이제 반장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자랑일 수 있는데 저기 그것도 나중에 그거에 대한 썰 같은 것도 풀어드리고 할게요. 하와이로 저희 중학교에서 이제 스무 명 뽑아가지고 국제교류 학생으로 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녀왔고요. 그리고 어, 물론 그런 것 때문에 올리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일이 있었고, 그리고 삭발 시기는 이제 삭발을 하기 시작한 거는 이제 어, 지난달 어, 이제 한 달 전이죠. 한 달 전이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삭발 지금까지 두 번을 했어요. 이때 처음으로 했고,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삭발을 했는데, 그때는 이제 이, 어, 지, 이번 주 월요일 날 제 생일, 어, 유월 십구일 날, 어, 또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유튜브 이외에 다른 플랫폼을 하는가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, 제가 이제 어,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개를 하지는 못하고요. 거기 제 개인정보와 제 친구들의 정보가 많기 때문에 어, 제가 인스타그램 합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그 아이디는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어, 학교 생활이 어떤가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, 뭐 학교 생활 같은 경우에는 어, 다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지내고 있고, 뭐 그래도 뭐 안 좋은 점을 하나 꼽으라면은 제가 이제 여자애들과 많이 엮이고 있습니다. 네. 그거를 제외하고는 뭐 안 좋은 점 없고요. 뭐 물론 제가 저한테도 안 좋겠지만 어, 그 친구들이 더 이제 마음의 상처를 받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유튜브 계획, 제가 한번 어, 큐 앤 에이 영상 때도 육 학년 때도 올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뭐 많은 영상 올릴 예정이고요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, 하와이로 이제 국제교류 학생을 다녀왔다시피 이제 하와이에서 있었던 일 같은 썰들도 많이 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지금, 지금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학교에서 스무 명을 뽑아서 거기에 가게 되었고, 거기는 학교 두 학교를 방문하였고, 이제 사 박 육 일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. 그 학교를 가면서 뭐 와이키키 비치, 뭐 많은 하와이의 그런 명소들도 많이 갔고, 그리고 참 많은 그런 이제 부모님과 떨어져서 해외에 나가본 건 제가 처음이기 때문에 어, 참 많은 추억이 되었고, 네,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, 네, 어, 채널명을 이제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박준수 티비라는 채널명을 유지해왔고, 어, 그때가 제가 학예회, 그 슈퍼맨이라는 그 곡을 주제로 해서 저희 이제 반 학생들이 한 학예회를 찍어서 올렸는데요. 물론 그 영상 보시면은 제가 나온 초등학교를 보실 수 있으실 텐데 굳이 제가 공개를 하고 싶진 않아가지고, 예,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하여튼간에 이제 박준수 티비라는 그 채널명으로 지금까지 운영을 해왔는데, 너무 이제 제가 본명이기도 하고 그래서 너무 어, 막 매우 이렇게 와닿지는 않는 그런 친근감이 없는 표현인 것 같아가지고, 네, 제가 이제 채널명을 공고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채널명, 이 영상 밑에 어, 댓글을 달아주셔서 거기다 뭐, 뭐 채널명 좋을 것 같은 것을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제가 만약에 뭐 아는 제 친구거나 그런 사람들은 제가 뭐 나중에 뭐 한턱을 쏘도록 하고, 뭐 만약에 그게 어, 그걸로 채널을 바꾸게 되면, 근데 만약에 제가 모르는 사람, 모르는 분께서 이제 그렇게 달아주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어, 제 이메일 주소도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 거기로 이메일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음번에 뭐 이런 기프티콘 같은 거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제가 어, 앞으로 영상을 아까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제가 이렇게 어, 매일 영상을 올릴 거라고는 절대 장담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강, 어, 근근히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, 두 달에 한 번씩 그 정도는 한번 올려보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